You have to promise you won't make her cry.
Yeah, yeah, yeah. We promise.
Okay.
약간 멍청하지만 착한 친구인가?
Tell Rose that whatever happens, I'll always be her best friend.
너는 개코 원숭이라 인기가 없는 거야, 이놈아. 너는 다시 태어나야 돼. <laughs> 바비공주 이런 걸로 태어나야지.
Oh!
Let's destroy something Rose loves to make her cry.
What?
The elephant. Rose loves her elephant.
그치. 엄마 사악한 거 봐, 미친. 엄마 사, 엄마 아닌 거 아니야?
Destroy the elephant. We...
That is a great idea.
<laughs>
<laughs> Cry a river! Boom! All right, now we just gotta, well, we just gotta get through her toys.
이게 부모?
Well, this would have been a lot easier.
이런 애 죽인다고?
이걸 죽인다고?
아, 너무 불쌍해.
<laughs> 뽑았다!
어, 설마, 설마 아니겠지?
도망치기 전에 우리가 정말 미안해. 네 다리를 부러뜨려야겠어. <laughs>
어, 아니겠지? 어?
어!
어?
아니, 말래? 아니 이걸 이렇게 한다고? 아니 뭐야, 야 씨발. 아 연출 뭐야 씨발.
아,
Please quiet, okay?
<laughs> 아니 이게 사이코.
아, 미안해.
하수구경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잔인할 줄이야. 빨리 경찰에 신고해줘.
아니야 이거 이상해 이 게임. 아 무서워. 아니 이 게임 왜 이래.
나중에 엔딩 보니까 이게 인형이 아니라 사람이었던 거 아니야?
Oh, yeah.
마약에 취해서 막 다리 뽑아?
Crazy? You need to see a professional.
오오오오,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어! 어? 어! 어! 내 귀가 아니 아니
I think she's tricking us. Pull me!
우리를 속이려는 것 같아.
어,
어, 귀 찢어진다! 아! 아니 씨발! 아니 잠깐만 이거.
에바야. 아, 자기 죽이려고 하는 애들한테 이런
근데 버튼 열심히 누른다.
Oh no, cutie. Poor cutie. I'm, I'm sorry. I'm so sorry you hurt yourself.
Oh my gosh.
Keep it coming, sweetie!
Oh, don't stop, darling.
미친놈들.
Come on, let it all out.
Ah, not so fast! Hey, give that back!
That's our letter!
You're not ready for it. To work this letter, you must work together. You must fix your relationship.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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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No, you idiot!
<laughs> 얘도 무슨 죄가 있어? <laughs> 레이저에 지져지고.
얘는 그래도 당한 거 거의 없어.
어? 큐티 봉합됐다.
아, 봉합했네.
<laughs> 저 오른쪽 귀에 저거 봐. 실밥 묻어있는 거 봐.
어, 실방이고.
<laughs>
아, 난 못해도 구십 점 언저리는 될 줄 알았어. 한 팔십구, 팔십구, 팔, 팔십, 구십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아, 그럼 한 팔십팔 점 정도. 왜냐면 구십 점 넘는 거는 마블하고 아이즈밖에 없기 때문에.
아니, 그럼, 아니, 그럼, 그러면 약간 신빙성이 떨어지잖아.
<laughs>
<laughs>
뭐가 집에서 떨어져? 아니 뭐가 떨어져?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 인생 게임인데.
들었네.
뭐 깔 게 거의 없다. 그 큐티의 그, 그, 큐티씨는 조금 이상하긴 했어. 나 깜짝 놀랐어. <laughs> 너무 무서웠어. 나도 진짜. 어, 공포영화인 줄 알았어. 내가 잘못 플레이하고 왔나 이러. 어.
다가 날 죽여줘.
아이 몰라. 더블 먹어. 씨. 어차피 터지냐 안 터지냐 그 안에 끝내면 돼. 검은 그 사칠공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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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주 재밌구만. 아. 다 안 쏘고 있어요 지금. 오, 역시 델리리움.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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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비비는 것만 가지고는 어. 오, 좀 버텨. 쏴볼까? 이게 예술이다. 안돼! 죽지마! 안돼! <laughs> 아! 잠깐만. 이걸 한 번 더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죽으면 돼. 디이십을 써서 Suicide King을 뽑아서 라운드 투. <laughs> 아! 어? 한 번 더, 더 잡을 수 있어. 우우우우. 델리마주, 너는 그냥 갈 수 없어. 시원하지 않았거든. 그래, 요 정도 데미지 정도 나와줘야지. 안 돼! 터져라! 델리마주! 여기가 바로 내 세계다. 아! 아, 일부러라니. 의도치 않게 게임을 마무리하고 싶었지만 얘가 가지 말라고 날 붙잡는 걸 어떡해. 이거다. <laughs> 참고로 제 필살기는 폭탄입니다. 눈물 쏘는 건 삼 초가 걸리지만 이건 일 초면 죽일 수 있어. <laughs> 큰일 났다 이거. 잠깐만, 엔딩 봐야 되는데 잠깐만. 아, 너무 세서 감당이 안 되나? 아니 이 삼공팔공 이걸 못 견디네. 아, 이 쓰레기 그래픽카드 씨. 사펑도 돌리는데 이게 안 되네. 어? 뭐냐고. 아니 오천구백 왜 산 거냐고. 암드 뭐냐고 이거. 하나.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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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팍! 아, 눈물! 아! 그, 안 보여, 앞에. 자, 꽤 만족스러운 한 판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정도면 길게 파밍한 맛이 있지 않나? 어, 어디 갔어, 이거? 일단. 뿅! 이 악마 같은 놈! 네가 악마야! 아이작! 사실 천사는 아무 죄가 없었다. 악마는 아무 죄가 없었다. 아이작, 이 녀석이 악의 근원. 길고 긴 한 판이었다. 케인의 델리만주 하나를 깨기 위해서 일곱 시간을 투자한 남자. 아, 너무 웃겨. <laughs> 동네 사람들 다 오세요. <laughs>
경적 어떻게 울려?
큐 큐 큐. <laughs>
앞일이 다 막아졌는데?
어?
야, 어디로 가야 되는데?
아니 멀리 갈까 그 다음에.
다비드님?
합니다.
에?
아, 됐다, 됐다.
아니, 아, 길은 어떻게 알았어?
잠깐만 여기 앞에 우회전에 쪽길이 있거든?
어.
쪽길, 쪽길로 가다 보면은 무슨 농장 같은 데 나오는데 거기서 지내자. 아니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아!
거기서 지내자. 아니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아!
아, 큰일 났다.
잠깐만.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쉬는 게 얼마나 많은데 뭔 소리야 지금.
아니, 아니, 막으면 어떡해. 막으면 어떡해.
빨리 다시 쳐 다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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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일단 타.
아니 아니 왜 왜 야, 나 안 탔어.
탔어? 어, 일단 타. 빨리 타라고, 빨리 타라고, 빨리.
나 안 탔어. 나 안 탔어.
빨리.
아니, 다비드 안 샀다는데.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아니 빨리 나오라고.
차 기름 빼고, 차 기름 빼고 빨리 타. 아, 타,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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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나 가만히 있으라고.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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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빨리 빨리 출발 출발 출발. 아니 씨. 계속 가다 보면 농장 나오던데.
아.
어!
이 가방 운전대 잡지 마.
<laughs> 야, 이거, 이거 근데 차 수리할 수 있나?
운전대 잡 운전대 잡지 마 다음부터.
헤이! 헤이! 어!
<laughs>
다음에 그대로, 그대로 와.
어.
다시 올. Back, back, back. 지금, 지금, 지금. 오! 지금! 가! 가라! 페이드! 아, 나 페이드! 야, 아니, 어떡해, 씨. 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어! 밀어! 가라!
아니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마력이 너무 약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화염병 가져오는 것밖에 답이 없어.
야씨. 어? 샀다, 라이드. 타비다, 라이드 샀어, 샀어, 샀어. 여기다, 여기다.
어, 뭐야, 라이트.
페이, 페이, 파, 파, 봤지, 봤지, 봤지.
아니 씨. 있어?
바닥에서 바로.
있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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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어어어. 던져, 그냥 던져. 불, 근데 불이 안 붙을걸? 안? 왜 있는데 던지질 못해?
터졌다!
던졌어? 어, 던졌다, 던졌다, 던졌다.
오!
어.
붙게 유인해야 돼, 우리가, 우리가. 이게, 이게 그 바닥에서 번지거든, 불이.
이거 맞아?
근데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오, 번지다, 번지다.
어, 충분할 것 같다.
총알 다 쓴 거 같은데, 이거?
나 줘, 그럴 거면.
총알 주라고?
그럼 총알 줘야 총알.
총알 없어. <laughs> 총알 없어.
<laughs> 음.
<laughs> 실화야?
<laughs> 아이, 그러니까 줬지. <laughs> 총알 있었으면 내가 샀지.
<laughs>
<laughs> 바보야.
아니, 실화인가?
<laughs>
안 되겠다. 마지막은 장렬히 구동상으로 끝내야겠다. 그니까, 우리 한번 정면 충돌 해볼까?
야, 차,
누가 더 센지? 오케이, 나 준비됐어.
가자.
시작하면 돼. 오케이, 고고고고.
고고고고. 좋아, 다 믿어.
가자, 내가 이겨.
가자. 자! 야, 내 크루즈 컨트롤 했는데 크루즈가 아니라 그냥 무지성으로 엑셀 밟아버리는데? 그렇지, 이거지, 어? 이거거든. 끝났죠, 벌써? 아, 벌써 speedrun 딱 각 잡았다. 아! <laughs> 이거지. 아, 스피드 너무 안 나온다 싶었어. 우후! 오호! <laughs> 얼마야? 아, 가자! 멀다고? 어림도 없지. 날라간다! 소리 <laughs> 나왔. 어, 뭐야? 아, 역주행했어. 아, 미쳐가. <laughs> 너무 빨라가지고 튕겨나왔어. 아이씨. 야! 날라. 바운스.
아! 안 돼! 안 돼! 아, 왜 이래! 아니, 뭐야. 왜 튕겨나오는 거야? 아이씨. 아우, 씨. 탄성 미쳤다. 선인장이 탄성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약간 꽉 조여주면서 이제 바 역할을 해주고 있어. 그렇지. 좌우로 막아주면서 선인장이 천연 쇼바를 하고 있다 이기지. 돌리, 아, 이런 씨. 돌, 예, 누르는 힘으로. 아, 씨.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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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아! 눌러 아래를 하죠. 오!
파스구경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
레전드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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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아! 아이씨, 안 해.
아, 갑박 깼고 하나 그냥 갑박 깼고.
밖에 밖에 싸운다. 밖에 싸운다. 때린다. 우리 뒤에 하나, 뒤에 하나. 갑박해, 갑박해.
나 터졌다 이거.
보라 갑박해.
일로 와봐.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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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위험하다. 어, 도망가 도망가.
어, 도망가.
빨리 빨리 빨리. 쓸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Run run run.
근데 뭐, 머리 가능한가 이거?
빨리 아, 나 지하에 갇혔어. 안 돼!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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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나 어디야? 어, 뭐야, 뭐야? 어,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야!
어디로 가야 되는데?
놔줘!
지금 지금
아이씨! 아니, 왜 흔들어, 문장! 흔들면 안 된다니까. 나 그... 응, 저 바위 뒤에. 알아서 하고, 알아서 하고 거야. 어, 올라왔다, 올라왔다. 두 마리. 하나 올라오는 것도 조심. 라스트, 라스트 한 팀.
올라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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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안 돼!
아 이거 우리 팀이 안, 아 이거 까망님이 바닥에 안 들어와서 이겼다. <laughs>
누가, 누가 넣었는데 자꾸 저한테 뭐라 하시네. 두 번 집어넣으신 분이 자꾸 말이 많으시네. <laughs> 죽었다. Off-hand 무기? 오케이. 아, 빡빡하다, 빡빡해. 반쯤 오픈으로 막았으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근접은 쓸 무기가 창밖에 없다고? 양검 좋아요, 양검. 일 티어, 일 티어. 근접 무기만 창하고 단검이죠. 그 다음 이 티어. 쓸만하고 템만 받쳐주면 꽤 활약합니다. 양손 검하고 양손 도끼. 특정 세팅 가정했을 때 특정 세팅을 할 수 있다면 한 손 검도 낄 수 있습니다. 한 손 검. 왜냐면 일단 블레이드 러쉬 자체가 적을 한 번에 죽일 딜이 나올 수 있거든. 한 손 그 일반 평타에 모멘텀이 달려있죠. 근데 이 모멘텀을 살려줄 수 있는 아이템만 있으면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괜찮거든. 근데 좀 아닌 것 같아. 내, 내려가. <laughs> 생각해봤는데 아닌 것 같죠? 사 티어 양손 망치, 한 손 망치, 한 손 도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건방지게 이 새끼들이 여기 한 손검이랑 비빌 수 없어. 왜냐면 한 손검의 가장 큰 장점은 방패를 들 수 있죠. Offhand에다가 뭘 낄 수 있어. Offhand에다 에픽 끼면 감히 이게, 이게 되겠어? 안 되지. 양망이 왜 쓰레기냐면 일단 아, 매직 일 티어 양손책하고 한 손 off죠? 삼 티어.
파워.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일단 scepter가 더 아래긴 합니다. <laughs> 이제 삼 tier 해줄게, 삼 tier 해줄게. 씨. 아, 쓰레기 scepter. 내가 이, 이 게임에서 여태까지 써본 그 저거 중에 가장 쓰레기 scepter입니다. 가장 쓰레기. 나는 이해를 못하겠어. 이런 걸 만들어 놓을 수가 없습니다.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닌데. 자, 일단 설명을 드리자면 안 좋아. 파이어볼도 안 좋고 번개하고 결국에는 그러니까 그냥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 scepter가 뭐 그렇게 나쁘겠습니까? 에, 뭐 내가 못 쓰는 거지 뭐. 어, 무기가 무슨 죄가 있겠어. 예. 에, 뭐 이제 쓰기 나름이다. 예. 어, 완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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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epter 소중한데 조금 이제 성능이 살짝 떨어집니다. 체라가 딜이 딸린 거는 어차피 데스레이도 딜 딸려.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이게 아까 이게 버그 버그. 아, 이게 거, 거꾸로 삼 tier가 제일 좋은 거였습니다. 사실 이게 바로 사, 사실 일 tier죠. 양손채 누가 써? 양손. 어? 양손채 누가 써? 파워 스태프 여러분 좋아. 파이어 스로 쫙 하면 아홉 마리. 이게 매직계의 창이야. 매직계의 창. 창 봤지? 좋은 거? 스태프도 똑같지? 데미지 잘 나오지? 안 좋겠어요? 좋죠. Scepter? Scepter 또 얼마나 좋아. 이게 약간 그, 여, 그 뭐야, 그 뭐야, 그 무슨 모양이야? O자 모양으로 나가는 이론상 네 명을 타격, 타격할 수 있는 기본 평타 스킬. 기본 평타 스킬이 네 명을 때릴 수가 있어요. 기가 막히죠? 게다가 나의 모멘텀을 <laughs> 극대화시킬 수 있는 파워 bash까지 막 달려가서 진짜 scepter로 대가리 깰 수 있다 이 말이야. 모멘텀이 극대화되면서. 거기다 삼 번 스킬 또 얼마나 좋아. 체인인데 데미지가 있는데 스턴이 있다? 이러면 앞에 나가 저 최전방에서 진짜 어 마법 전사 같은 개소리 하고 있는데 이게 삼 tier 애들은. <laughs> 어... 자, 아무튼 뭐 감사합니다. 후원 고맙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scepter는 좀 많이 안 좋다. 음. 솔직히 여기 얘네들 얘네들 다 고만고만해. 얘네가 너무 좋아서 그런 거지. 매직 쪽이 가장 고만고만한 것 같아. 근데 그 scepter가 제일 안 좋긴 하지.
내가 이, 이 게임에서
여태까지 써본 그 저거 중에 가장 쓰레기 scepter입니다. 가장 쓰레기.
나는 이해를 못하겠어.
<laughs> 저 새끼 누가 잡아내!
이런 걸 만들어 놓을 수가 없습니다.
야, 저 씨!
장난한 것도 아닌데 어이가 없어요.
끌어내, 끌어내! 저 미친놈 봐라 저거. 뭐 게임을 뭐 해보지도 않고 저렇게 얘기하네. 아이 저 씨. 뭐 깨말못 깨말못. 예, 잘 모르네. 오케이, 티어 정리됐습니다.